새벽 종소리 365일 묵상. 순종하는 믿음. 고린도후서 1장 19절에서 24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20절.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약속에 의지해서 모든 일을 결정할 때 예라고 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믿음이 있다고 말할 때 그것은 내가 머리로 동의하고 확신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믿음대로 행할 수 있을 때 진정으로 내가 믿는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은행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은행에 저축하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은행을 신뢰한다라고 말할 때 이 말은 내가 은행은 적당한 이자를 제공하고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장소라는 것에 어느 정도 동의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은행에 내가 가진 돈을 저축할 때 진정으로 은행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은행을 신뢰한다고 말하면서도 돈은 여전히 금고에 넣어두었다면 그것은 은행에 대해서 전적인 신뢰를 하고 있지 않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이 나의 삶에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리고 그분이 나를 창조하시고 나의 삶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믿는다면 나는 그분의 약속을 믿고 의지할 뿐 아니라 그 약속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오늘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내 마음이든지 환경이든지 주변 사람이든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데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오늘 하루 그것으로부터 떨어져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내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확신이 내 안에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을 체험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